일단 금리 인하는 뭐 당연히 하는 거겠죠. 그래서 시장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첫 번째 나온 뉴스로는 리사 쿡 이사의 뉴스부터 함께 살펴봐야겠습니다. 일단 미국 법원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리사 쿡 이사를 해임하면서 그냥 서한 날리고 너 나가를 했었죠. 근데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라는 결론을 내줬습니다. 연방 법원이 트럼프 행정부가 구월 FOMC를 앞두고 리사 쿡 연준 이사를 해임하려는 긴급 요청이 있었는데 이것을 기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리사 쿡 이사도 이제는 구월 FOMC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됐죠. 근데 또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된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바로 스티븐 미란인데요. 스티븐 미란 이야기도 함께 살펴보시면 제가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뉴스를 간단하게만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일단 상원에서 스티븐 미란, 이제는 원래는 의장이었는데 스티븐 미란을 연준 임원으로 임명을 했다라는 소식이 어제 우리 시장 개장 직전에 좀 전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백악관 지명을 받은 지 불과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사십팔 대 사십칠의 표결로 스티븐 미란의 인준을 주로 당의 노선에 따라서 승인을 했고 이십오 년 만에 두 번째로 빠른 연준의 의, 의, 어, 인준이다라고 합니다. 정말 빨리 그냥 모르겠습니다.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트럼프의 입맛에 맞춰서 정말 정말 빨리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원래 스티븐 미란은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 의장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오 년 이후에 중앙은행 이사회에 참여한 최초의 행정부 관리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백악관에서 맡고 있는 것은 무급으로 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지금 두 자리를 다 가져가게 된 스티븐 미란인데요. 스티븐 미란의 연준 회의 참여가 결과를 막 뒤집을 만큼의 가능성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단기 정책 경로에 대한 시장 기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제 전망을 제출할 것은 제출할 수는 있다라고 하면서 한 명으로 완벽하게 결과가 다 바뀔 수는 없지만 그래도 스티븐 미란이 무언가 이야기를 하게 되면 시장에서는 그것을 귀 기울여 들으면서 뭔가 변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는 것도 함께 체크를 해보시죠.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내가 이 연준의 절반을 다 장악해서 내 맘대로 내릴 거야 라고 했었잖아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스티븐 미란이 연준 이사회에 합류하게 되면서 그리고 리사 쿡 이사도 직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면서 연준 이사회 일곱 명 중 트럼프 진영은 세 명입니다. 네 명이 돼야 과반인데 아직까지는 세 명이기 때문에 약간은 시장에서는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모두 응원하지만 이걸 과반을 다 가져갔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연준 위원 총 열아홉 명 중 투표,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게 열두 명이거든요.
그중에서 이제는 쿠글러 이사 대신에 스티븐 미란, 미셸 보우먼, 크리스토퍼 윌러 이쪽은 완전히 트럼프의 의견에 뭐라고 해야 할까요? 어, 동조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파월, 마이클 바, 필립 제퍼슨, 리사 쿡, 굴스비, 콜린스, 윌리엄스, 슈미드, 무살렘 이렇게 열두 분인데 과연 이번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번 금리 인하가 겨, 보험성 금리 인하냐 아니면 이게 recession의 인하냐라고 좀 어, 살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insurance cut이냐 recession cut이냐를 결정할 수 있는 건 시장 지금 상황, 경제 지표들을 보고 결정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게 보험성 인하가 아니라 recession cut에 가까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사실은 나오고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고용지표 계속 안 좋았죠. 이거 제가 지금 비농어 고용지표만 가져왔습니다만 아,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든지 이래저래 고용지표들이 발표되는 걸 졸트도 그랬고요. 발표되는 것을 보면 사실 좋은 건 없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고용시장을 얼마나 걱정하면서 어떻게 바라볼지가 아마 시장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함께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시장에서는 어, 보험성 인하이길 바라지만 실제로는 recession cut일 수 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어쨌든 간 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잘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 금리 인하가 되면서 유동성 시장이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더 잘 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져가면서 제가 S&P 오백 주봉 가져왔는데요. 올해 초부터 정말 많이 올라왔죠. 뭐 우리 시장도 함께 연동이 되면서 계속적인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올해 이천이백팔십사 포인트를 받다가 지금 삼천사백 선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아, 뭐 모르겠고 일단 어, recession cut은 아닌 것 같아, 보험성 인하인 것 같아 라고 해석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것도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가운데 이번 에프오엠씨에서는 점도표도 발표가 됩니다. 이번 점도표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에 대해서도 많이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과연 시장이 원하는 답을 줄 수 있을까요? 고용시장 위축에 대한 경계심이 FOMC 성명서에 선명하게 담긴다면 이번에 점도표가 크게 하향 조정되지 않아서 투심이 위축되더라도 향후에 점도표가 추가 하향될 가능성을 예상하면서 시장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에프오엠씨의 기준금리 전망 보시면 점도표 중앙값이 노란색이고요. 시장 전망이 지금 까만색이거든요. 근데 노란색이 항상 위고 까만색이 지금 아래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더 낮은 금리를 계속 원하고 있는데 에프오엠씨에서는 그 정도가 아니라서 지금 시장 기대에 맞추려면 점도표를 많이 낮춰야 하는 상황이라는 거 함께 보셔야겠습니다.
점도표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면 부합할수록 글로벌 유동성에 대한 기대로 국내외 주식시장 조금 더 랠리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시장 전반적인 어, 공통적인 시각이라는 것도 함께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아이비들이 지금 이번 에프오엠씨를 어떻게 보고 있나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프오엠씨에서 지금 제이피모건에서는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월말까지는 신중하기는 한데 buy the dip 해야 된다. 계속해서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월말까지 주식시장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신중한 입장이긴 한데 조정이 오면 매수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조정에 대해서 왜 이야기를 하냐면 시장에서는 연준 회의일이 sell the news 이벤트로 작용할 수 있다. 뉴스에 팔아라 라고 해서 아마 시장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 빌미가 뭐냐면 거시경제 환경, 연준의 향후 정책 반응, 그리고 잠재적으로 과도하게 쏠린 포지션, 일시적으로 약화된 기업의 자사주 매입 수요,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 감소, 그리고 분기말 rebalancing 등을 모두 다 한 번에 이렇게 돌아보는 시점이 되어서 아마 이번 FOMC 끝나고 약간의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매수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다음 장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이피모건이 무슨 시나리오를 쓰길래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어, 지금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를 했는데 제가 그중에서 어, 지금 확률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 한 개만 가져왔습니다. 확률은 사십칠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있고요. 이번에 제이피모건에서는 비둘기파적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날 S&P500 지수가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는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일시적이라고 본다면 노동시장이 경제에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하기까지는 아직 멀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억제되고 비농업 고용지표가 계속 약세를 보인다는 조건 하에서 점진적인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선호하면서 정책을 완화할 수 있다. 정책 완화 시장에서 굉장히 기다리는 코멘트죠. 이 가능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buy the dip 해야 된다라고 제이피모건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도 함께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 보험성 금리 인하가 되게 된다면, 비둘기파적 인하가 된다면 시장에서는 어디가 강세를 보이게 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서 수, 유동성이 확대가 되면 기존 주도주가 좋다라는 통계가 있어서 함께 가져와 봤는데요. 보험성 금리 인하 단행했을 때 직전 일 년간 상승률이 높았던 산업군이 향후 육 개월간에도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는 경향이 확실히 있더라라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FOMC에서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 가운데 직전 십이 개월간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산업군은 소프트웨어 같은 에이아이 관련된 섹터다. 결국에는 지금 뉴욕 시장에서 잘 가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더 가게 될 것이고 아마 우리 시장도 이것에 연동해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